들었는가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그러니까. 우리도.
나.
나 여기 좀 끌게.
어.
됐다! 아야, 야, 너무 안 보는데?
예린이랑 첫애가 몇 살 차이예요?
저희 3살.
3살 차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제 초등학교 4학년.
오늘은 다시 돌아왔어요.
막내랑 차이가 나지, 유진이처럼.
막내가 딱 유진이야.
유진이 네. 5, 4살.
자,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.
5살.
5살 차이 우리.
차이 많이 난다, 맞죠?
자.
안녕하세요. 예린아, 내가 이거 줄게. 자,
이게 우리는 왜 둘째 이렇게.
너가 뭐 해?
나는 첫째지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뭐 할까, 우리?
막내도 동갑이고 하니까.
오늘은
자, 잠깐만. 넌 잠깐만 들어봐.